이 새끼 개새끼네 이거?
왜?
대리네?
뭐? 누구?
리신.
아, 너 요즘 나 아니 무슨 뭐 대리 요즘 왜 이렇게 많이 만나냐 나 요즘에?
세기말이잖아. 많지. 니가 아니라 그냥 대리가 많아.
아,
니가 만나는 게 아니라.
아 진짜?
그래, 대리가 그냥 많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또 미드 존나 찌르겠구만 씹새끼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뭐야, 인생 너 빠꾸 직진이냐 이거? 그럼 풀기절 걸어보든가. 풀기절 해보든가. 아, 너무 늦잖아. 야, 어디까지. 어? 어? CC 연계 무엇?
<laughs>
어, 야, 이건 뭐야?
야, 할만하지 않나? 나 고치 2초, 1초.
아, 벽공 안 도네. 까비. 어, 한 번 더 벽공? 되나? 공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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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아깝다. 진짜 이거는. 와, 저기 안 걸리네. 어?
아, 박스.
해보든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치, 고치. 나이스. 아, 씨바 풀.
예, 샤코 박스 배우는 건?
아, 일단 잡았고. 아, 씨바 뭐야 이거. 와, 이거 언제 왔냐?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됐다.
아, 사일 뒤로 돌아왔구나 이거.
나 어떡해?
아, 우리 세나 없었네 이제 보니까.
나 이 찍어서 정글링도 안 되는데 좆됐다.
야, 이거 leash 해줘야 돼. 앨리스 코치야.
오, 뽀삐!
근데 세나 없었구나. 우리 없이 한 거야 이거?
어, 세나 없었다고, 우리?
와, 대박이네. 이 새끼 첫판하고 못 올라가는데 이유가 있다니까?
아, 세나가 그거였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스스로를 지키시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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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잡았다. 오, 뽀삐야, 너 뭐야? 이 새끼 개고수인가? 야, 일단 가는 중. 야, 이게 말한대, 이게 말한대. 어, 뭐야 이거.
야! 대리 별거 없구만! <laughs>
야, 씨발, 이거 게임 뭐지?
아, 상대 이즈가 3kill이구나, 근데. 야, 그럼, 야.
아, 근데 어차피 숟가락이야. 어차피 그래봤자 숟가락이야.
아니, 씨발, 나 빌지 떴는데. <laughs> 이거 뭔데, 이거? 이거, 씨발, 이게 게임이냐? 뭐지?
이게 e스포츠냐?
행복롤인가? 어, 씨발. 야, 이게 롤이지, 그래. 어우. 이 맛에 롤하는 거지. 좋아, 레넥. 딜교 좋아. 개잘해, 딜교. 오, 야, 다이브 봐줘라, 저거.
하긴 뭐 레네겔리스라 이건.
어, 잘가?
아이, 아 이건 안 되냐.
사이버스 쓸만하냐고? 어, 나는, 나 마음에 들어. 다이브 왜 안 돼? 집 가서 쟤?
시켰어.
확실해?
소리 났어.
아, 그래? 아, 아쉽네. 그럼 네가 똘똘했으면 있잖아. 집 가는 게 아니라 집 오는 거를 여기 숨어가지고 땄어야지.
어.
어.
아, 귀신 안 보였어.
레네겔리스는 그렇게 운영하는데.
아, 그래?
레네겔리스가 다이브 개사기 특화돼 있어서.
하긴 W랑 고치랑 하면. 아우, 저 씨, 2700판.
어, 뽀삐가 근데 존나 잘한다. 어, 뽀삐가 개 잘해, 이 새끼.
뽀삐가 잘해.
미쳤어. 와, 씨발. 좀 버텨봐.
야, 어떡하냐? 근데 내가 동선 놓기 치는데?
와, 벽금 뭔데, 씨발. 저걸 끝내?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야, 니가 잡아가지고 초기화. 야, 이 씹년아!
아,
야!
아, 미안, 미안, 미안.
아이씨! 아, 개빡치네? 야, 사이로 오거든? 일단 와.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 쭉 와, 쭉 와, 쭉 와. 방어로만 주네. 아이, 개새끼 더블 킬인데, 이거. 아이씨, 이 말못 새끼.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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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내가 마이 감수성이 부족했다.
아, 말못, 씨벌. 아, 근데 리신스 줄 알았는데 샤코한테 간대, 그게. 아, 씨발, 짱나게. 전 뭐야? 야, 뽀삐야, 니 정글 아니야! <laughs> 이 새끼, 저 새끼 왜 저래? 뽀삐야, 잠시만! 야, 진정해봐! 야, 야, 야! 아니, 씨발! 야, 야, 씨발아! 야! 아니!
쟤 꼬라인데?
야, 아, 뭐 하는 거야, 씨발! 라인을 기다리던 거야, 혼자 해!
역시 보장군님.
아니, 씨발, 어이가 없네? 너무 신났어, 쟤! 야, 좀 흥분 가라앉혀! 아, 알 한쪽만 떼봐. 왜 이렇게 흥분했어?
아, 오지 않을까, 리신? 리신 올 것 같은데?
오긴 오겠지. 근데 오긴 오는데 일단 네가 거기 있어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은 왜 따요? 아, 평캔 됐다. 2차 제발! 아, 이 정도면 만족.
제압되었습니다.
몰락 뜬다. 아, 이게 평캔이 나네. 씨. 아.
아니, 6분 20초에 몰락이 뜬다고?
<laughs> 좀 레전드긴 해.
이거 게임 맞아, 이거?
아, 게임이 막 그게? 이게 게임 맞냐? 그 top은 왜 저래? 이거 게임 맞냐?
분노는 목적 없는
아, 쌀 방금 풀 안 썼겠지. 아, 근데 타워가 왜 바로 들어오지? 아, 타워만 바로 안 들어왔어도 이거 천천히 했으면 산 건데. 개빡치게. 아, 이제 제약골로 사라졌으니까 좀 마음 편하게 할 수 있겠다. 아, 진짜 제약골 때문에 신경 쓰여가지고.
가장 무서운 적은
Hello, motherfucker.
모호이요.
사이라 뒤질래? 적당히 까불어라. 이 씨팔려나?
어, 리신.
피어! 피어!
안
피어! 알파! 펴! 피어!
단 한 번 휘두를 뿐.
존나 어이없겠다 그냥.
대리기사였던 내가 이 세계에서는 족밥? <laughs>
레게노. 어이 개털리겠다 그냥. 뭐지 이게 하면서.
아픈 기운을 새겨주겠다.
아이고, top이 개털리네. 아, 근데 뭐 트린 뭐 괜찮아.
진짜? 저거 AD 카사딘 아니야? 별명 저거 요즘에?
그치.
우리 팀 숟가락도 약간 좀 문제 있는 것 같긴 한데.
어, 새끼는 원래 문제 있었어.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아, 이 새끼 다이브 당하겠다 이거 이러다가.
힘보다 자세가 중요.
뭐지, 용 가나? 아니면 그냥 다 쌩까고 로밍 가는 건가 지금?
말 없.
아니네, 왔네. 리신이 6은 찍었을 거 아니야 이제.
오케이, 룸메 떴다잉.
W 쓰는 순간 뒤진다. 난 말했다. 일로 와 씨발려나. 내 궁이 더 좋아 이 새끼야, 니 궁보다.
야, 리신 아래쪽 빼라.
아예 비병신 저거.
잘 보시오.
아이고.
야, 져서 입구 빠지면 개이득이긴 해. 나이스?
맞네.
아군이
어, 아닌데? 저 대리 맞아, 쟤?
당했습니다.
아, top은 대체 뭐야?
아니, 형.
응?
상식적으로 대리기사가 궁으로 EQ 때린 다음에 Q를 못 맞추는 게 말이 돼?
집중하고 뚫는 게 마음.
저 새끼 지금 멘탈 나갔어, 저거 내가 보기엔. 급해, 지금. 급한 게 눈에 보여.
포탑을
마이가 이지랄하고 있는데, 그러면. 야, 지금 군수 뜬다고, 이거.
에?
지금 군수 뜬다고. <laughs> 씨발. 이거 뭐냐고. <laughs> 씨, 미쳤다고, 지금.
아니, 존나 시간을 거스르네, 그냥.
야, 씨, 이게 뭐냐고.
멀지 않도록 하시오.
용 있네. 야, 지금 트린다 크는 게 전혀 신경이 안 쓰여. 아니, 크든가 말든가야, 지금. <laughs> 다 와, 다 <laughs> 다 죽여버리게.
내 안에 살아
아,
이게 무슨 일이냐? 이 10분에 몰인수가 이게.
유튜브가 하나 나왔나?
아이, 씨, 이거 지린다, 이거. 야, 나 진짜, 야, 이런 거, 이건 처음인데? 롤하면서? 이 정도로 잘 큰 적은 진짜.
길을 안내하겠소.
야, 뽀삐, 달아라. 아이고, 와, 저게 안 되네.
뽀삐도 아는 거야, 우리 원딜 개노답이라는 걸.
검과 몸은 하나.
아, 리신 있거든, 여기에. 있는데, 공쓰기 전에 죽이면 되지. 아이씨! 야, 이 개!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소. 명상 중이요. 못 보셨소.
와, 이걸 궁으로 킬따라네. 씨펄럼. 다 가는 중. 아, 뭐야, 이 바위게 먹혔네.
무서운 적은 의혹이
노하던가? 그치, 트린특. 와드 절대 안함. 어, 야, 니한테 가는데?
정신과
야, 먹고 죽어! 아이, 씨발!
아, 씨.
일으킬 뿐이요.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아, 지랄.
아, 이게 딜 부족하네.
아, 씨발. 지랄. 어? 뭐야? 어? 어? 뭐, 일단 모른 척? 일단 모른 척?
저거 악어 새끼, 그래, 악어 왔네, 저거, 그래.
어, 못 잡을 뻔?
리신 이쪽.
어, 근데 트린다 왜 700원이야? 존나 달아. 아, 씨, 개꿀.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
개멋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쌀 같네. 근데 쌀 족밥이긴 한데 저거. 렌소 텔 탔네. 야, 이거 15분 전에 모린수 마취까지 뜨는 그림?
아,
어, 떴다. 에바.
유튜브다. 이거 유튜브다.
와, 씨발, 야, 이거 뭐냐? 이거 맞냐? 나 지금 이런 거 처음이야. 나 씨발, 야, 나 너무, 너무 떨려, 지금. 어떡해?
파괴했습니다.
어, 뭐, 하이 리신? 눈앞에서 정글몹 털리는 기분이 어때? 트린 오냐? 오든가, 씨발놈들아. 다와, 다와, 다와. 다와, 이 개새끼들아. Come on! 왜 안 와? 쫄려? 오라고. 왜 안 오는데? 왜 안 와, 트리나? 니가 제일 세, 지금. 니가 최고야. 강타 뺏고 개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날아오네? 왔다.
야, 어디서 짭인 척해, 샤쿠즈한테. 미안하다, 너 좀 아프다.
어, 개꿀인데? 야, 나이스. 잘 끌었다, 사이라. 존나 고마워, 진짜. 와, 개꿀.
bottom도 1대1 교환.
야, 나 4,700원인데 이거 맞냐? 야, 잠시만. 이거 맞아?
포탑을
이거 5,000원인데, 잠깐만, 이거 뭔데? <laughs>
아, 13분 레드 드십시오, 그냥.
야, 이씨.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이 무슨 게임이야, 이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롤토체스였지?
난 닌탑 사고? 마체 사고? 아, flex. 아, flex. <laughs>
적이 학살
아, 레드 드십시오, 그냥. <laughs>
어, flex. 야, 근데 이 와중에도 킬 스코어 비슷한 거 실화야, 진짜? 이게 말이 돼?
그니까.
어이가 없네, 씨.
킹 없는.
<laughs> 아, 이러고 킬 스코어 비슷한 것도 진짜 레전드네.
검과 몸
포탑이
14분인데 너 칼 3개 들고 있어, 4개 들고 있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 이거 말이 되냐?
너 뽀삐도 아닌데 왜 망치 들고 있어?
잠깐만, 저거 가져야겠다. 형, 리신 이쪽에 오긴 하거든.
아, 이 쿠만 빼봐. 아, 어, 뭐야, 날려버렸네, 그냥.
그냥 가버렸는데?
파괴되었습니다.
그러게, 가버렸네. 아, 이 top 막아야 되는데.
뭐야, 전령 불었다, 리신.
그럼 이제 와드방으로 수월하게 하겠구만. 아, 애들 스치면 죽일 것 같은데, 지금은. 나 자꾸 저기 있고.
오케이, 조금 피해주고.
이거 막말로 샤코 박스가 알파도 10년 확정 공포 아니면 못 이기지 않냐?
와, 딜! 근데 억제기 깨면 안 돼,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실화야? 어, 딴데?
처치했습니다.
억제기는 깔면 안 돼.
아, 확실히 깨놓고 네가 옆에 있으면 슈퍼미니언이 다 부수지 않을까?
아니야, 얘네 프리 파밍해.
진짜 진짜.
오오오, 이 쌍년. 오에에에. Hello, motherfucker?
전령 내가 막으러 감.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clears throat>
못 고쳤소.
15분 억제기네. 아, 아니다. 그냥 깔까? 잠깐만, 15분이네? 16분? 어? 아, 아니야. 까지 말자, 까지 말자. 애들 괜히 성장한다. 어, hi? 내 거야, 이 새끼야, 이거. 이 정글 쩔더라, 리신아. 아, 존나더라.
그저 주어지지 않소.
아, 당뇨병 걸리겠어. 지금은 억제기 냅두고 정글 다 털어먹어야 돼.
분노는 목적 행동을 일으킬 뿐이오.
어, 뭐야, 이거. 어? 우리에게 일용할 블루를 주옵시고 켜병캔 이거에 죽지.
안녕하세요 친구들. <laughs>
그렇지. <laughs> 야, 내놔, 두꺼비. 내놔.
아, 드슈 드슈.
아, 씨발.
아, 우리 새끼 거미들 열일하네.
<laughs> 아, 야, 16분에 종무 뜨겠다. 어떡하냐? 아, 떴네?
내가 새끼거미들 지금 굶어 죽을까봐 챙겨주고 있는.
<laughs> 씨. 아, 나 진짜 이게 뭐지? 이 게임인가? 아, 존나 신나 지금. 아, 트리나트 쳐맞아도 살 것 같아 지금.
Flex flex요 미드라이너.
아, 야, 일로 와봐.
뚫는 게
일로 와봐. 어, 궁도 못 쓰노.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뭐야 이건? 이건 진짜 뭔데? 야, 이 와중에 애들, 와, 진짜 개 대박, 대박, 대박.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게임 존나 기묘하네.
이게 게임이지. 아, 이게 뭐냐? 어, 존나 레전드네. 오이씨. 이 맛에 롤하지. 아, 그게 존나 재밌다, 롤.
미드 오래차야?
뭐야, 이거는?
잘 보시오.
뒤에 거 아니야? 그치, 뒤에 거지. 아, 빨리 죽어봐, 그거. 그래. 미드 5렙차라고? 6렙차인데?
와.
<laughs>
완벽한 일.
어, 뭐야. 오, 이제 좀 세? 오, 좀 세?
맞춰봐, 맞춰봐. 다 피해줄게. 쏴봐. 이런 씨발? 위 일로 오든가 그러면. 피읍. 아, 샤, 샤, 알, 오, 응, 피읍, 따다닥, 따다닥, 딱딱. <laughs> 아, 이거지. 왜 소리 안 치냐? 너희 많이 못 막아, 얘들아. 옷도 5,000원 있어, 이것들아. 너 궁 없잖아, 10년아. 일로 와봐. 어딨냐? 위 알파 평새끼야. 샤코한테 죽어야겠다, 이거.
이거 그냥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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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안 죽어도 되겠다, 이거. 생각해보니까. 죽을 필요가 없구나.
미드에 그냥 전령 깔게 이거. 게임 끝낼 수 있겠는데 잘하면?
아, 5,900원 뭐냐고. <laughs> 씨발, 이게 게임이냐?
아, 나 이거 bottom에 가야 돼 그냥.
야, 나 풀템인데?
어?
<laughs> 아, 영역돈 까비. 영양 50원 부족하네. 야, 포탑 하나 깨봐! 아, 명령까지 먹고 간다.
어.
아, 포탑 하나 깨봐. <laughs> 아, 오케이, 개꿀. 야, 진짜, 야, 19번 풀템 뭔데, 이거?
뭐야. 풀템 먹이는 우리 백신 정글이 열일해야지.
<laughs> 님들, 저 풀템인데요?
됐다. 억제기까지 깠다.
<laughs> 님들, 저 풀템인데요? <laughs> 아, 야, 씨, 레전드.
와, 우리 팀원들이 더 레전드.
야, 괜찮아. 얘네 다 죽어도 1대5 싹 가능. 이 절대 안 죽어, 이거. 와, 나 1회 템 올린 거 존나 오랜만이다. 스테락까지 올린 거. 완성형이거든, 이게. 와, 씨.
아니, 무슨 봉인 풀린 엑조디아야? <laughs>
저거 CC 연기를 한 5초 동안 못 움직여도 안 죽을 것 같은데?
그거 안 죽지. 절대 안 죽지. <laughs>
아, 야, 리신 저거 못하냐? 아, 에라 모르겠다.
맞긴 해.
<laughs> 야, 리신 데리라며. 근데 힘도 못 쓰네? 어떡할래? 솔킬 따였는데.
아, 씨. 응, 같이 버티자, 씨바 새끼야. <laughs> 일로와. 아, 이 새끼 안 나오네. 와봐. 와봐. 야, 7렙차야. 와봐. 야, 잡고 싶지 않아? 존나 잡고 싶지 않아? 피차는 거 보여줄까?
<laughs>
빡빡! <laughs> 자! 와, 씨. 리신 잡고 싶은데 싸가지 없는데?
저거 내가 보기엔 우물이 걸어서 나오지 않는 이상은 못 잡는다.
오! 이게 뭐냐고! 어? 야, 이게 참, 씨발. <laughs> 야, 이게 게임이냐? <laughs> 어이가 없네. 와, 레토, 씨발. 트릭 존나 못하고.
처리 존나 못하노.
<laughs> 야, 기승전결까지 완벽하다, 씨발.